자, 우리 친구들 조금 전에 농악에서 사용되는 장단을 구음으로 한번 익혀 연주를 해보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잘 익혀보았나요? 네. 자, 이번에는 구음 장단과 모둠의 소원을 주고받으면서 연주해 봅시다 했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원격 수업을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집에서 원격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의 소원을 한번 적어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소원을 이렇게 적으면 어떻게 할 거냐면 다 같이 구음 장단을 연주하고 첫 번째 소원을 말해요. 자, 그 다음에 또 다 같이 구음 장단을 연주하고 두 번째 소원을 말한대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다 같이 징 하는 소리를 내면서 연주를 마친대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소원을 먼저 써보도록 할까요? 자, 예를 들면 우리 모두 건강하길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리 길이 한번 또 표현해 볼게요. 길이로. 자, 우는 두 칸, 리, 그 다음 모둠, 그 다음 건강하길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우리 모두 건강하길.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우리 모두 건강하길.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시작. 우리 모두 건강하길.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소원을 한번 선생님이 적어보도록 할 거예요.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기를 바라고 코로나에서 안전하길 바래요. 그래서 코, 로, 나, 종, 식, 코로나 종식 빨리 되길. 이, 되, 길 이라고 한번 적어보았어요. 자, 그러면 코로나 종식 빨리 되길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시작. 코로나 종식 빨리 되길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 소원은 우리 모두 건강하길, 두 번째 소원은 코로나 종식 빨리 되길 이렇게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밑에 나와 있는 이 순서대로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이 다 같이 있으면 우리 조금 전에 했던, 자, 볼게요. 요 구음에 맞춰서 우리 다 같이 연주를 할 텐데 지금 친구들과 함께 하지 못하니까 여기에 있는 소리를 켜놓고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구음이 한번 나오고 첫 번째 소원, 그 다음에 또 구음이 나오고 두 번째 소원. 자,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징 하고 끝나는 거래요.
자, 이해했죠? 자, 다 같이 구음 장단을 하고 첫 번째 소원, 아까 뭐였죠? 우리 모두 건강하길 요거고, 그 다음에 또 다 같이 구음 장단을 한 다음에 두 번째 소원은 코로나 종식 빨리 되길 요거였어요. 그런 다음에는 마지막에는 징 하고 끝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구음 연주. 우리 모두 건강하길, 우리 모두 건강하길. 코로나 종식 빨리 되길, 코로나 종식 빨리 되길, 징 하고 끝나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해볼 수 있겠죠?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준비. 하나, 둘, 시작. 우리 모두 건강하길, 우리 모두 건강하길. 코로나 종식 빨리 되길, 코로나 종식 빨리 되길, 징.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모둠 활동을 한번 해보았어요. 자, 학교에서 직접 친구들과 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선생님과 함께 할 수 있었던 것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도 자, 어땠나요? 재미있었나요? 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우리 소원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고, 선생님이 댓글 과제를 내주었어요. 댓글 과제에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소원을 자, 여기 3칸씩 12칸이죠. 12칸에 맞추어서 댓글 과제를 다룰 건데요. 거기에서 우리 친구들은 네모칸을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빈칸은 이렇게 물결 표시로 표현해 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 건강하길 이런 식으로 친구들이 생각하는 소원을 댓글에다가 달아주도록 합니다. 자, 할 수 있겠죠? 네, 어떤 소원을 생각하고 있는지 선생님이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우리 친구들의 소원을 같이 빌어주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그럼 우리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사랑합니다.